안녕하세요. 어제 오늘 세계 경제시장에 큰 변동이 있었죠. 금값이 많이 내렸죠. 한 6% 정도 내렸죠. 보통 다우지수가 뭐 한 3%만 내려도 뭐 폭락이라고 하고 그러는데 금값이 엄청나게 내렸죠. 그래서 뭐 12년 만에 최대 폭락이다. 이거 안전자산 맞냐? 이런 소리도 있고. 뭐 말씀드렸지만 저희 집 아이 입에서도 아빠 파이코인 사는 것보다 금 사는 게 낫지 않아요? <laughs> 뭐 이런 얘기가 나왔던 것처럼 중국하고 젊은 아이들이 금을 사 모으고 있었는데 그게 아마 그러니까 2대 8의 법칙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 여기도 뭐 이 사람도 내가 사면 떨어지는 건 과학? 그렇죠. 이게 머피의 법칙이죠. 이게 머피의 법칙이라서 좋다고 해서 뭐 계속 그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일시적인 조정이다, 계속 오른다, 이런 소리들이 있고, 이 가장 큰 거를 보게 되면 일단 지금 선물시장에서 자꾸 오르니까 런던 금융시장에서 기존의 권력자들이 일부러 하락을 부추겼다라고 분석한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 분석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어마무시한 금광이 발견됐다 라고 했죠. 그러면 중국이 어마무시한 금광이 발견됐으면 더 이상 시장에서 그렇게 사서 모을 필요가 없겠죠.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가. 근데 금은 뭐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많이 나오고 러시아도 많이 나오지만 금이 많다고 해서 뭐 강대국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런 와중에 파이 네트워크 하는 일을 가만히 보게 되면, 그래, 안전자산, 안전자산 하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진짜로 안전자산은 뭐 달러라든지 유로화라든지 엔화라든지 한국 원화라든지 이런 게 실제 생태계에서 쓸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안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파이코인은 비록 내리고는 있지만 생태계가 만들어지면 진짜 안전자산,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다, 금이 안전자산이다, 은이 안전자산이다, 땅이 안전자산이다 하지만 한국처럼 계속 발전할 때는 땅이 안전자산이었죠. 그러나 모든 지역이 안전자산이었던 건 아니고 모든 부동산이 안전자산이었던 거는 한국 내에서도 아니었던 것처럼 이게 그때그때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화폐, 가난한 사람이건 부자건 이 동네 사는 사람이건 저 동네 사는 사람이건 100억짜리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건 월세 50만 원짜리 원룸에 사는 사람이건 그 가치가 동일한 거는 돈이죠. 아마 파이코인은 그런 것을 꿈꾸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230개국. 사람이 죽으면 보험회사에서 그 보상률이 다 다르죠. 무슨 법에 있어서 그 사람이 몇 살까지 어떻게 돼서 돈 벌 돈이 얼만데 이런 식으로 해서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교통사고로 죽어도 지급되는 보험금은 다르죠. 그러니 그런 것이 인간 세상에서는 맞다고 여겨지지만 사실은 진리는 아니죠. 진실은 아니죠. 사실이죠. 사실은 항상 부조화를 담고 있죠. 이런 거를 모를 리가 없는 파이 네트워크 창업주들은 미국 사람이 눌러도 혹은 뭐 짐바브웨 사람이 눌러도 그 보상은 같다라는 거죠. 짐바브웨 사람 50명을 모아두건 미국 사람 50명을 모아두건 그 보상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진짜 안전자산, 진짜 최초의 디지털 화폐는 꿈꾸는 것 아닐까라는 조금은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 뭐 제 속마음에도 아니 도둑놈이 갖다 붙건 마약장사가 갖다 붙건 뭐 환치게 하는 놈이 붙건 그냥 비트코인처럼 돈귀신들이 왕창 붙어갖고 팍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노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뭐 세상 일이 내가 사면 떨어지는 건 과학인 것처럼 그런 게 이렇게 항상 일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파이코인이 하는 걸 보게 되면 정말로 진짜 안전자산. 파이코인을 정말로 완전히 한번 분석을 해 보는 걸 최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mainnet을 앞두고 어떤 폭발적인 출시 준비를 하려고 지금 뭐 도메인이니 파이 지갑이니 staking 메커니즘이니 파이 광고 네트워크니 파이 앱 스튜디오 지금 이런 완벽한 비즈니스 모델을 다 만들어 뒀잖아요. 왜 이게 이제 지금은 testnet이고 지금 여러 가지 파이 앱 같은 것도 지금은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아직은 확실하지 않지만 지금 이런 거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죠. 차근차근. 근데 지금 이제 금이 계속 오르다가 금도 주식처럼 급락한 거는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사야 되는 거냐. 사야 된다는 견해도 있고 아니다라는 견해도 있는데, 아니다라는 견해가 이제 온스당 300달러가 떨어졌는데 공급이 늘은 거죠. 파이코인도 lockup이 풀리게 되면 그 값이 내리는 것처럼 중국에서 엄청난 금광이 발견됐다라고 하니까 이게 시장 구조를 흔드는 충격파다. 공급이 많아지니까. 그런데 피터 브렌트죠. 피터 브렌트는 금가격이 온스당 300달러 떨어진 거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코인 시총이 30% 폭락한 거와 같다. 이렇게 6%까지 떨어지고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죠. 금은 그 정도로 믿었던 안전자산이었다라는 거죠. 이거거든요. 피터 브렌트가 지금 금값이 이렇게 떨어진 거는 이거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다. 젊은이들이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젊은 사람들하고 중국 젊은 사람들 사이에 그 요번에 캄보디아 사태 보면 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던데 취업할 일자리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이제 그런데 속아서 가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가 봐요. 그래서 뭐 아무튼 그런 일들이 있는데 이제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제 금을 많이 사서 아주 젊은 사람들한테 피터 브렌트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피터 브렌트는 이렇게 금이 떨어지는 것을 시장에서 공급이 돼서 중국에서 거대한 금광이 발견이 돼가지고 공급이 늘어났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금이 이런 식으로 계속 오르니까 중국이 빨아들이고 젊은 사람이 사서 가수요가 너무 붙으니까 이게 기존의 현물 시장에서 물건을 떨어뜨린 것이다. 그러니까 선물이 자꾸 현물을 끌어올리니까 꼬리가 몸통을 흔들어 버리니까 금을 중국에서 금광이 발견됐다라는 거 현물이잖아요. 현물. 그 현물을 집어던져 갖고 런던에서 이 선물 시장을 가라앉힌 것이다. 이것은 일시적인 것이지 영원히 내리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올린 거예요. 근데 이거를 보게 되면 얼마나 재밌는 일이 있냐면, 그래서 이게 그건데 이게 금이 안전자산이냐 아니냐라는 논쟁이 붙은 거죠. 금이 수요가 굉장히 제한적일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큰 금광이 발견됐다라고 하니까, 우리도 왜 야, 이건 노다지야. 노다지라는 말이 원래 그 no touch, 그러니까 조선시대 말에 이제 우리나라의 금광을 채굴하러 왔던 서양 사람들이 no touch라고 써놓으니까 그거를 건드리면 안 되잖아요. No touch, 건드리지 마 이렇게 써놓은 건데 그거를 이제 no touch가 노다지가 됐다 뭐 이런 말도 있었고, 우리도 이제 금이 좀 제법 있는 나라였죠. 그래서 인간의 기술이 발달이 되면서 우주로도 가고 바다로도 가고 하면서 지하 1450m에 있는 금광을 중국이 발견하게 되면서, 뭐 예전에는 석탄은 식물이 썩은 것이고 석유는 동물이 썩은 것이라서 하느님이 지구를 막 흔들어서 동물은 한 군데로 모으고 저기 식물은 한 군데로 모아서 이걸 만들었다라고 <laughs> 제가 아는 목사님이 저한테 얘기했는데 순구라죠. 석유는 왜 만들어졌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동물의 시체가 썩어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아닌 것이 밝혀졌죠. 그러면서 석유가 계속 뭐 매장이 터지면서 이제 그 석유값이 안정이 돼가는 것처럼 금이 그렇게 되고 금도 역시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움직인 거 보면 얼마나 재밌냐면요. 비트코인은 좀 올랐어요. 그러니까 뉴욕에서 다우지수는 올라갔어요. 나스닥은 약보합이었어요. S&P 500은 상승이었어요. 비트코인은 올라갔어요. 금값, 은값은 폭락했어요. 구리도 내렸어요. 유가는 올라갔어요. 천연가스는 올라가고 또 올라갔어요.
계속 이렇게 뭐 어떤 건 오르고 어떤 건 내리고 어떤 건 오르고 어떤 건 내리고 했어요. 그런데 각국의 환율은 안정이었어요. 통화 가치는 안정이었어요. 통화 가치는 안정이었어요. 지금 무슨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냐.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파이코인은 이런 통화 가치가 안정이 된 진짜 디지털 화폐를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우리는 막 도둑놈들이 붙건 나쁜 놈들이 붙건 마약사범이 붙건 인신매매범이 붙건 막 정치인들이 붙건 뭐 도둑놈들이 붙건 그냥 비트코인처럼 돈귀신들이 붙어 확 올라가길 바랬는데 그건 아니고 이게 안정적인 통화. 보세요. 이게 이제 금이 이건데 이게 IMF 때 우리나라 이 빨간 게 이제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가치죠. 그냥 파란색을 보시는 게 낫겠다. 1990년대부터 뭐 800원 밑에 700원, 800원 이렇게 하다가 IMF 터지면서 그냥 빵 올라갔고 2000원까지 올라갔죠. 그랬다가 이제 98년도 말에는 다시 1200원, 1100원대로 이렇게 내려왔던 비상시기에 이렇게 가격이 3배까지 오르는 경우가 있었었죠. 3배 올랐다가 50% 폭락하는 걸 겪었었죠. 우리나라 정도의 화폐가. 우리나라 정도의 화폐가. 그런데 이거를 지나고 난 다음에 한국 화폐는 그때부터 1200원, 뭐 1320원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안정적으로 있었었어요. 그러다가 미국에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이 나면서 이게 800원 하던 게 1500원까지 두 배가 올랐죠. 확 올랐죠. 그런데 이때 우리가 이제 중국한테 소부장, 그러니까 소재, 부품, 장비를 많이 수출할 때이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로 환율 안동을 굉장히 급격하게 했죠. 이게 요 정도 변동. 그러니까 이때는 3배, 3배가 움직였지만 이때는 2배가 움직였던 거죠. 한국의 외환위기가 아니라 미국의 위기 때 이렇게 움직였다라는 거죠. 한국. 그 다음에 코로나 직전까지는 큰 변동이 없이 또 이렇게 그냥 밴드로 이렇게 움직였어요.
파이코인은 이런 한국 원화의 흐름과 같은 화폐 가치를 만들어 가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생태계가 늘어나면서 지금은 생태계가 준비가 안 됐으니까 내리지만 생태계가 생기면서 쭉 올라가서 이게 100불대에서 이런 일이 펼쳐질지 500불대에서 이런 일이 펼쳐질지 1000불대에서 이런 일이 펼쳐질지 3000불대에서 이런 일이 펼쳐질지 그거는 모르지만 또 그 일은 언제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렇게 정말로 위험 자산이 아닌 비트코인도 위험 자산이잖아요. 금은 안전자산인 줄 알았는데 꼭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없는 사건이 이번에 좀 일어난 거죠. 그러면 비트코인 금은 중국에서 대규모 금광이 발견이 돼서 공급이 늘어났기 때문에 떨어졌다고 하면은 그러면 절대로 공급이 늘어날 확률이 거진 없는 비트코인은 그러면 계속 오르겠네. 그거는 자기의 의식 수준이 너무나 낮다라는 소리죠. 절대로 수요와 공급 중에 공급이 멈추게 되면 수요도 멈춰요. 그래서 지금은 공급이 멈출 것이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오르는 것이지 공급이 실제로 멈췄을 때 더 오른다라는 생각은 정말 세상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래서 저는 정말로 공급이 끝났을 때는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처럼 비트코인 반감기가 거진 끝나갈 때는 그때부터는 비트코인도 굉장히 자기 자리를 찾아갈 거라는 거죠. 세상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어떻게 사자가 없는데 팔자가 있을 수 있고 어떻게 공급이 없는데 수요가 일어날 수 있겠느냐고요. 세상에 그런 거 있으면 저 하나라도 좀 가르쳐 주세요. 없어요. 근데 뭐 비트코인 100만 불 간에 뭐 이런 사람들은 조금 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위험 자산이 아니라 안전자산으로 가자라는 거죠. 안전자산으로 가겠다라고 파이코인은 생각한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코로나 직전까지 이렇게 가고 코로나 이후에도 그냥 이렇게 지금 뭐 여러 이 정도로 움직인다라는 거죠. 이런 것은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니고 석유도 아니고 천연가스도 아니고 다우지수도 아니고 S&P 500도 아니다. 암호화폐도 아니다. 이런 거를 하겠다라는 것 같아요. 파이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곧 공개를 하겠지만 앱 스튜디오 같은 게 이제 대표적인 건데 인공지능을 사람들한테 쫙 다 나눠주는 거죠. 인공지능 사용 방법을. 그래서 자연어로 앱을 만드는, 그냥 우리가 하는 말로. 지금도 어느 정도는 저기 뭐 가령 외국어 번호 이렇게 자동으로 핸드폰으로 외국어랑 되게 자연어로 전부 되는 앱을 이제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어제 말씀드렸지만 뭐 특별한 개발자가 있는 게 아니라 웬만한 중국 개발자보다는 나은 이제 그 개발을 파이 브라우저 상에서 아이디어만 있으면 할 수 있는데, 이 아이디어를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파이 경제학교 같은 거 하면 하려고 그러는데 사실 모르면 질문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laughs> 그러니까 가령 이제 검찰청이나 증권감독원 같은데, 금융감독원 같은데 잡혀가면 이제 조사관들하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봐도 이 상대방이 이 주범이나 이런 나쁜 놈이 아닌 것 같으면 진술을 끌어내기 위해서 조사관들이 질문을 굉장히 잘해요. 정말 훌륭한 점쟁이도 질문을 굉장히 잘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런 심리 상담사 이런 사람들도 질문을 굉장히 잘해요. 질문이 실력이에요. 자연어로 앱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앱을 다 잘 만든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질문을 잘 할 수 있어야 돼요. 질문을 하려면 자기가 원하는 게 막연하게나마 자기 머릿속에 이미지로 있어야 되는데, 제가 젊은 사람들보다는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게, 젊은 사람들은 상상 속에 어떤 큰 이미지지만 나이 들은 사람들은 자기 삶 속에서 아쉬움이잖아요. 그때 그 상황에서 이랬으면 하는 게 있잖아요. 그 큰 이미지가 있으면 거기서부터 하나 둘씩 질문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 질문이 앱을 만드는 최고의 미천이에요. 근데 그게 우리가 하는 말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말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그러면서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앱을 할 수 있는 전문 챗봇을 만드는 거죠. 자기만의 챗봇을 만드는 게 해주는 거죠.
자기만의 챗봇. 자기 말을 알아듣는, 자기 말을 알아듣는, 자기의 질문 스타일을 알아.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이제 감독원이나 검찰청 같은 데 가서 이제 조사해 보면, 아, 그러니까 조사관들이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때는 이거 하려고 그랬던 거죠. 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그때는 상황이 이랬고 이랬단 말이죠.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러면서 간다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이 말로 표현하지 못하지만 이 사람이 무엇을 그 상황을 언어로 표현을 못하지만 그 언어로 표현하는 방법을 이 조사관들이, 아, 이 사람들은 앉아서 타자 치는 게 직업인데 딱 보면 아는 거죠. 그런 것 같은 전문 챗봇이죠. 검찰청이나 금감원이나 이런 검사들이나 경찰의 아주 고수들은 이 사람들은 챗봇이죠. 정말로. 범죄인인지 범죄인이 아닌지 물증은 없으나 심증은 있는 상태에서 대화로 다 풀어내는 거죠. 그런 전문가가 자기의 챗봇이라는 거죠. 이런 거를 사람들한테 지금 뿌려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이걸 단계별로 다 가이드도 있고 그냥 인공지능한테 확 맡겨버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다 incubating 해준다라는 거죠. incubating해서 출산이 되면 incubating 해서 이게 유아기를 거쳐서 아동기를 거쳐서 성장기를 거쳐서 돈벌이 할 수 있는 데까지 단계별로 쫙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런 그림을 지금 발표한 거죠. 파이 앱 스튜디오에서. 그리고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시장이다. 사람을 5,500만 명 모여놨기 때문에 그 중에 다 우리처럼 막 컴맹에 막 손가락 치매 뭐 이런 사람이 아니라 이런 것을 하면서도 코인을 받을 수 있게끔 그런 뭐 무료로 막 사람들이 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참여함으로 해서 그걸 받는 거죠. 그 앱에서 앱의 수익을 받을 수 있고 상담해주는 내용에 따라서 보상도 받게 되고 이런 걸 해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왜 이렇게 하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안정적인 화폐, 안전 자산을 만드는 게 아니라 crypto asset이 아니라 crypto currency를 만드는 거다. 얘네 digital currency 만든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번에 금값 떨어지는 거 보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